국내 연구진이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크게 높였습니다. 특히 골다공증 치료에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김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굴껍질로 만든 칼슘 분말입니다. 기존 분말이 십 마이크론 이상 크기의 뾰족한 모양을 지닌 반면 나노 기술로 분쇄한 이 칼슘 분말은 십에서 이십 나노로 크기가 천분의 일 정도에 불과합니다. 형태도 둥글어 기존 칼슘제에 비해 흡수율이 월등히 높습니다. 동물 실험 결과 나노 칼슘을 투여한 골다공증 쥐는 삼 개월 뒤 정상 수준의 골밀도를 갖게 됐습니다. 연구팀은 또 골다공증과 척추 환자 오십여 명에게 임상 실험을 한 결과 나노칼슘을 하루 팔백팔십 밀리그램 이상 섭취한 환자들의 골밀도가 현저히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.
전혀 움직일 수가 없는 그런 분이 이제 이 <clears throat> 나노 칼슘을 갖다 먹게 됐죠. 물론 이제 양을 좀 많이 해서 이제 먹었습니다만은 그것이 한 육 개월 내지 일 년 정도 하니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.
연구팀은 연구 결과를 공식 발표한 데 이어 나노칼슘제를 곧 시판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김지원입니다.